여 밭에 앉는데 여 희한하네. 누가 덮어 씌웠나? 바람에 날아갔나요? 아카노 이 나무가. 뭐가 이래 날아가서 나무에 걸리나 이거. 희한하네. 어째 그 어째 해 어째 이래 그랬지? 나무 올라 막 매달리네 이거. 깜짝 놀랐네. 막 귀신이 막 나무에 붙어가지고. 어째 저래 됐을까? 바람 타고 날라왔나? 뱀장어같네. 뱀장어 나무에 턱턱 걸려가지고 막 깜짝 놀랐네. 허에 처발리가 막 어디서 날라왔지 이 차강망이. 부죽 부죽포가 어디서 날라가지고 나무에 다 걸렸네. 깜짝 놀랐네. 허에 처발리가지고 막.